자, 잘 들어갔는데요.
정중앙에 데얀입니다. 데얀 짧게 밀어주고 다시 하대성 밀어줬습니다.
아, 잘 나왔죠?
슛!
아, 윤일록이에요.
윤일록! 윤일록 선수가 서울로 이적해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첫 골 기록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윤일록 선수 아주 기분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아,
자, 지금 미드필드에서 데얀과 하대성, 윤일록으로 이어진 삼각 패스가 아주 절묘하게 이루어졌고 이것을 마무리 윤일록 선수 슈팅, 아주 멋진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네. 이적생으로서 팀 동료들에게 확실하게 눈도장을 받는 윤일록입니다. 자, 이 패스가 좋았죠.
그렇습니다. 아주 기가 막힌
윤일록의 에스쿠데로 몰리나 왼쪽입니다.
잘 열었죠. 윤일록 들어갔어요.
윤일록 그대로 슛!
자, 아, 기분 좋은 골이에요.
윤일록의 골이 나오면서 삼 대 영을 만듭니다.
네.
추가골 터뜨리는 윤일록, 오늘 경기에서만 두 골.
자, 그 전에 지금 에스쿠데로 선수와 몰리나 선수의 아주 이 대일 패스 아주 매끄럽게 이루어졌고요.
네.
마무리로 어, 지금 몰리나 선수의 왼발로 돌려주는 패스가 아주 일품이었어요. 네.
몰리나의 어시스트, 그리고 윤일록 선수의 확실한 마무리.
자,
윤일록 선수는 이적해서 이적생으로서의 오늘 경기 두 골은 아, 이번 시즌 기대게 되는데요.
기분 좋은, 네. 지금도 욕심 부리지 않고 이 몰리나 선수 택배 크로스죠. 택배 패스죠.
네.
완벽하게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이 택배는 배달 사고 나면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정확한 배달을 했습니다.
완벽합니다. 네, 정확하게 지금 백 퍼센트 보여주고 있어요.
올해는 공격 포인트 많이 올리고 싶은데 어, 지금 처음부터 이렇게 두 골 넣어서 뭐 기분 좋고 계속 이렇게 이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구체적인 숫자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우선은 열 골 이상은 넣고 싶어요.
네. 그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팀도 빨리 적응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었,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사투리는 좀 고쳤어요. 원래 잘 쓰는 편 아니에요?
엄청 잘 써.
네.